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호주 영주권자가 받을 수 있는 다양한 혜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자녀 양육비 지원부터 노인연금까지 주요 혜택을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저와 함께 호주 영주권의 실질적인 혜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유학생의 경우 공립학교 학비가 호주 달러 2에서 3만 불 정도 지불되는 데 비해 영주권자는 연 1,500에서 200불 정도로 저렴합니다. 대학 학비는 더 차이가 큽니다. UNSW 대학 기준으로 상경대의 경우 2024년 기준으로 영주권자의 학비는 16,000불이었으나 유학생의 학비는 51,500불로 차이가 큽니다. 먼저 자녀가 있는 가정을 위한 지원 제도를 살펴보겠습니다. Family Tax Benefit은 자녀의 연령과 가족 소득에 따라 지급되는 혜택입니다. 자녀가 학교에 다니거나 양육 중이시라면 받을 수 있는 중요한 지원금이죠. 또한 차일드 케어 혜택은 보육비를 최대 85%까지 지원해주는 제도입니다. 맞벌이 가정이나 학업 중인 부모님들에게 큰 도움이 되는 제도죠. 소득 수준에 따라 지원 비율이 달라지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학생들을 위한 지원도 있습니다. 학생수당은 16에서 24세 풀타임 학생들을 대상으로 하는 지원금으로 2025년 기준 최대 2주마다 354달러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 혜택을 받기 위해서는 몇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호주에 거주하고 있어야 하며 풀타임 학생이어야 하며 소득과 자산 테스트를 통과해야 합니다. 대학생이나 전문학교 학생들에게 생활비를 보조해주는 중요한 제도입니다. 일자리를 찾고 계신 분들을 위한 실업수당도 있습니다. 이 혜택은 22세 이상의 실업자를 대상으로 하며 개인 상황에 따라 지급 금액이 달라집니다. 단, 영주권을 취득한 후 2년의 대기기간이 필요합니다. 물론 일부 예외사항도 있으니 센터링크에서 자세한 내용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구직활동을 증명하거나 취업 훈련 프로그램에 참여해야 하는 조건이 있지만 새로운 일자리를 찾는 동안 경제적 부담을 덜어주는 중요한 제도입니다. 영주권자가 가장 큰 혜택을 얻을 수 있는 제도 중 하나가 바로 은퇴 이후 생활을 지원하는 노인연금입니다. 2025년 3월 기준 싱글인 경우 2주마다 최대 1172.5달러, 커플은 합산해서 1767.6달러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 혜택을 받기 위해서는 67세 이상이어야 하고 최소 10년 동안 호주에 거주해야 합니다. 이 중 5년은 연속 거주해야 하고요. 물론 소득과 자산 테스트를 통과해야 합니다. 부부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자면 첫째, 총소득이 336달러 이하여야 하고, 둘째, 자산 기준은 자가거주 41만 9천 호주 달러 이하, 무주택자는 63만 4,500 호주 달러 이하인 경우 한 달 기준 약 3,000 호주 달러를 받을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영주권자들에게 노후 생활의 큰 부분을 차지하는 중요한 제도입니다. Superannuation은 호주의 퇴직연금 제도입니다. 2025년 7월부터는 고용주가 의무적으로 직원급여의 12%를 superannuation의 계좌에 적립해야 합니다. 이 돈은 일반적으로 60세 이상 은퇴 시점에 인출할 수 있습니다. 영주권자는 메디케어를 통해 공공의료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공립병원 무료 진료, 일반 진료 비용의 일부 또는 전액 환급, 그리고 많은 검사와 처방약에 대한 보조가 포함됩니다. 또한 소득에 따라 민간 보험 보조금도 받을 수 있어 민간 의료보험 비용을 줄일 수 있습니다. 이는 호주 영주권자에게 제공되는 중요한 혜택 중 하나입니다. 마지막으로 호주에는 증여세와 상속세가 없다는 것도 큰 장점입니다. 예를 들어 한국에 계신 부모님이 호주 영주권자인 자녀에게 재산을 증여할 경우 호주 내에서는 증여세가 없습니다. 다만 큰 금액을 증여하기 위해서는 부모님 재산을 정리해서 호주로 송금해야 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부모님 또한 영주권이 있어야 합니다. 부모 초청 이민 또는 좀 더 빨리 취득 가능한 타 국가 영주권 취득을 통해서도 가능합니다. 이와 관련해서는 별도의 영상을 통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호주 영주권자가 받을 수 있는 주요 혜택을 알아보았습니다. 모든 혜택은 개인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 있으니 자세한 내용은 센터링크나 전문가와 상담하시길 바랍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